드디어 오늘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상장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변은 없었고요. 그동안 카카오게임즈와 에스케이바이오팜의 경우는 그래도 첫날에 시세를 보였었으나 오늘은 그조차도 지켜주지 못하고 상한가를 그냥 건드리기만 하고 빠지는 모습이었습니다. 과연 빅히트 엔터와 앞으로 관련주의 흐름이 어떨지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일단 여러분께 가장 첫 번째로 드리고 싶은 얘기는 바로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 바로 이 부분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제가 상장 이전에 빅히트 엔터 관련된 종목들은 웬만하면 팔고 가시는 게 좋고 나중에 새롭게 들어가면 되니까 지금은 일단 피하고 다시 들어가자는 말씀을 드렸었어요. 오늘 바로 그대로 적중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특히나 오늘 빅히트뿐만 아니라 이제 관련주들 또 엔터주들 거기다 더 나아가서는 우리나라 증시에까지 큰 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오늘 빅히트 하락은 좀 큰 어떤 실망감을 주지 않는다는 생각이었는데요. 저의 생각은 원래 신규 상장주는 그렇습니다. 첫날에 강한 종목들이 있기도 하지만 수많은 종목들이 첫날에 상장하자마자 무너지는 경우들도 꽤나 많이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전 국민의 관심이 있는 누가 봐도 올라갈 것 같다라고 하는 상황에서는 절대 가지 않는다라는 거. 소문난 자체에 먹을 거 없다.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고, 이번에 저의 전략을 통해서 위험한 구간을 잘 피할 수가 있었다. 혹은 잘 수익을 냈다 하시는 분들은 아시죠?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또 영상 어, 잘 보셨으면은 좋아요, 구독, 우리 또 채널 구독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어, 많은 응원들 그리고 정보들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학습 효과라는 게 있었죠. 지난번 카카오게임즈, 에스케이바이오팜 상장하고 나서 상한가 할 땐 좋았지만 상이 풀리고 났을 때 공포감을 다들 기억을 하고 계셨기 때문에 오늘도 상한가가 풀리자마자 바로 그냥 매도하고 빠져나가는 모습이었고요. 오늘 뭐 이런 뉴스가 있더라고요. 매수자 계좌에 오늘 다이너마이트가 터졌다. 네, 뭐 정확한 부분이 아닌가 싶고요. 의무보유 확약 물량이 늘렸다라는 것 때문에 더 안심하고 사신 분도 계셨을 겁니다. 물론 저도 오늘 증시를 오늘 하루 종일 빅히트 주가를 봤지만 삼십만 원대에서 좀 지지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우리 아미들이 바닥을 사서 끌어올리지 않을까라는 생각까지 했었는데 아미들은 아직 오늘 많이 들어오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우리 스마트한 아미들은 아마도 증권사 리포트 같은 걸 봤을 때 오늘 보니까 적정 주가가 이십육만 원이라고 리포트가 나온 것들이 있었어요. 굉장히 용감한 리포트였지만 오늘 적중을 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스마트한 아미들은 분명히 앞서 젊은 아미들이 많기 때문에 좋은 시기를 찾아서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 역시도 오늘 수급을 보니 개인들만 샀고 기관 외국인들은 다 팔았는데 아직은 저는 사기에는 좋은 타이밍은 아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의무 보유 확약 물량이 한 달 정도가 되면은 그래도 많이 쏟아져 나옵니다. 이번에 비율이 좀 높아졌다 하더라도 한 달 뒤에 한 절반 정도 나올 거기 때문에 최소 그 뒤에 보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고, 만약에 빅히트가 오늘 상한가, 따상, 상한가로 마무리가 됐다고 한다고 했을 때, 가정했을 때 주가가 제자리를 찾는 데까지 저는 시간이 약 이 개월, 삼 개월 정도는 걸릴 것으로 예상을 했었는데요. 오늘 보니까 좀 시장에 좀 큰 여파를 미치고 좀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인 걸로 보아 저는 투자자들의 신뢰를 좀 잃어버릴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바닥이 빨리 나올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음, 제 생각보다는 더 빠른 시일 내에 바닥이 나올 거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은 살 자리가 아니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관련주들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이거 말고도 지금 비슷한 종목들이 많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 대형주들 어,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 에스엠, 제이와이피, 와이지엔터 등 이런 대형주들인데요. 재밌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 이 세 종목들은 오늘 빅히트가 빠지면서 같이 하락을 좀 했었고요. 그리고 기관들이 오늘 일제히 다 던진 모습을 보였어요. 기관들이 전부 다 던졌다. 그리고 개인들이 전부 다 샀어요. 재밌는 부분은 왜 재밌는 부분이냐면 잠시 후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에스엠, 제이와이피, 와이지엔터는 전부 기관들은 팔았고 개인들은 샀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엔터주와 어, 게임주 같은 종목들은 보통 기관이 이끄는 종목들입니다. 기관들이 완전 막 다 같이 달려들어서 끌어올리고 또 나갈 때는 다 같이 빠져나가고 그런 것들을 보여지는데, 오늘 그 종목들을 보면 다 같이 빠져나가는 흐름들이 보인단 말이에요. 에스엠 같은 경우를 보시게 되면요. 보시게 되면 개인들만 사고 있고 기관들은 이미 한 달 전부터 팔고 있습니다. 그럼 그 전까지는 어땠냐면은 지금 요 지표를 자세히 보시면 하단에 이제 빨간색 선이 있는데 이게 기관들의 지분입니다. 기관들은요, 지난 유월 달부터 구월 달까지 에스엠이 이만 원에서 사만 원까지 거의 한 두 배가량 가는 그 구간에서 꾸준히 지분을 늘려갔어요. 그때 같이 지분을 늘린 게 외국인입니다. 외국인과 기관들이 함께 올려갔고요. 오히려 개인들은 바닥에서 제일 많이 들고 있었는데 올라가면서 다 팔아버렸어요. 그러다가 최근에 빅히트 상장 직전에 요 하락 구간에서 열심히 개인들이 사모으는 흔적들이 있습니다. 외국인은 뭐 꿋꿋이 사고 있고요. 기관들은 적절히 팔고 빠져나간 거죠. 항상 그래서 이 바닥에서 올라갈 때는 항상 기관들이 많이 끌어올리는 흔적들이 과거에도 많이 있었었어요.
뿐만 아니라 제이와이피 같은 종목들도 보시면 바닥에 빨간 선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빨간 선을 보시면 지난 유월 달부터, 그러니까 빅히트가 상장하기 전부터 분위기 조성을 하는 거죠. 언제까지? 구월까지 열심히 사다가 구월 고점부터 이제 상장 한 달 전부터 팔기 시작했습니다. 기관들은 다 팔고 나갔어요. 근데 그거 개인들이 싹 다 받았죠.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미 팔월, 구월 달 장 좋을 때 들어와서 많이 물려있는 거예요. 이때 뭐가 있었죠? 관련 소속 그룹사, 어, 뭐 블랙핑크, 일본의 니쥬, 또 비티에스 이런 친구들이 막 활약하면서 케이팝이 막 난리치고 있었던 그 시기였죠. 근데 그때 사신 분들 어떻게 됐어요? 다 물린 거죠. 그래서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그럼 기관들이 언제 들어오느냐가 제일 중요합니다. 일단 기관들은 다 팔았기 때문에 기관들은 지금 현금 여유가 있어서 언제 다시 들어올까를 재고 있을 거예요, 분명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에스엠, 제이와이피 혹은 또 와이지엔터 같은 종목들은 기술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 주봉 이십 선이라든지 혹은 뭐 일목균형표의 기준선이라든지 굉장히 지지력이 좋은 구간까지 내려온 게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천천히 한 번에 다시 사시면 안 되겠고요. 아무리 그래도 다 사시면 안 되겠지만 천천히 분할 매수하는 건 전 좋아 보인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절대 몰빵은 하시면 안 됩니다. 음, 천천히 사시는 거고요. 왜 그런지는 앞으로 실적에 대한 부분을 좀 보셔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생각보다 올해 엔터사들의 실적이 실제 오프라인 공연 같은 걸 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작년보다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당장의 실적은 좀 부진할 수 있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빅히트 관련주를 볼 텐데요. 이번에는 앞서 봤던 엔터보다는 조금 다른 지분을 갖고 있다던가 하는 종목들을 좀 볼 텐데, 넷마블, 디피씨, 키스트록뱀의 공통점이라고 한다면 앞서 봤던 와이지엔터 또 에스엠, 제이와이피에 비해서 특징이 있다고 한다면 이 종목들은 개인들이 전부 다 팔았습니다. 앞서 봤던 엔터주는 개인이 전부 샀는데 이거는 개인이 전부 팔았어요. 차이가 무엇일까? 아까 봤던 거는 엔터 사업 케이팝의 전반적인 부분에 투자를 한 것이고, 지금 이 종목들의 경우는 빅히트에 대한 실망감으로 단기 투자 개미들이 던진 거예요. 그래서 차이가 좀 있어요. 그래서 외국인 기관들은 오히려 이런 종목들을 샀더라고요. 자, 일단 주가는 오늘 굉장히 많이 빠진 종목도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하나씩 좀 살펴볼 텐데요. 포인트는 뭐냐면 빅히트에 대한 재료는 끝났어요. 일단 끝났기 때문에 그 이외에 다른 재료가 있느냐가 지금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역시 추가 매수를 하실 분들, 그러니까 저의, 절, 저의 방송을 들으셨다면 상장 이전에 다 팔고 지금 바닥에서 준비를 하고 계실 거예요. 근데 지금 아직 들어갈 자리는 아닌데 제가 너무 고가에 물렸다면 추가 매수 필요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 추가 매수는 아직은 아니에요. 아직은 아니고 적어도 바닥을 다진 다음에, 다진다는 게 무슨 뜻인지 아시죠? 하루아침에 다져지는 게 아니에요. 시간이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보고 사셔야 되는데요. 어, 넷마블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넷마블의 경우에는 오늘 많이 빠졌어요. 그죠? 누가 사고 누가 팔았죠? 보니까 개인 왕창 팔고 기관들은 샀습니다. 아하. 아까 봤던 엔터주는 다 팔았는데 기관들은 이쪽으로 들어왔어요. 참고로 기관들은 구월부터 지금까지 내내 팔다가 오늘 왕창 사버렸어요. 그 뭔가 오늘 자리가 굉장히 싸다는 얘기가 되겠죠? 저는 게임주에 대해서 좋게 보고 있는 이유가 이런 것도 있어요. 기관이 샀다는 부분들. 그래서 넷마블의 경우는 이번에 어 뭐 지분 가치가 일조 팔천억이기 때문에 대박을 쳤다. 음, 하지만, 하지만 넷마블이 하고 있는 본업들은 좀 별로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제가 볼 때는 본업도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넷마블은 지금 어, 주가는 지금 많이 빠졌는데 회사는 멀쩡하고 그런 상태죠. 단기 낙폭과대라고 할 수 있겠죠. 저는 좋은 자리라 보고 천천히 분할 매수는 할 수 있다. 근데 현 구간 대비해서 당장 사지 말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잠시 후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일단 지금은 좋은 자리라는 것만 알고 계시고요. 좋은 자리가 나왔다고 바로 급등하지 않습니다. 바닥을 좀 만들고 올라갈 거예요. 지금 시장의 메인 테마는 엔터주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지금 시장에서 소외되어 있기 때문에 사야 되는 건 맞지만 한 번에 다 사면 안 돼요. 분할 매수해야 된다는 거. 디피씨도 마찬가지입니다. 디피씨의 경우는 회사 내용이 굉장히 좋아요. 이 종목은 고점 기준 이만 천구백 원인데 지금 만 구백 원입니다. 정확하게 반토막 났죠? 우량주가 반토막 나면 어떻게 될까요? 살자리에요. 그런 자리는. 그런 자리는 살자리고요. 실제 많은 종목들, 이 종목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종목들, 예를 들어 뭐 삼성바이오다. 삼성바이오라는 로직스라는 종목이 이 당시 상장 폐지 이야기가 나오면서 당시 육십만 원짜리 종목이 삼십만 원까지 빠진 적이 있었습니다. 산 사람도 어떻게 됐을까요? 대박 났죠. 네, 하신 분들은 전부 다 모두가 대박이 난 자리입니다. 고점 대비 반토막이 날 거라고 누가 생각을 했겠어요. 이런 대단한 회사가. 근데 결국에 상폐되지 않고 대박이 났죠. 근데 바닥을 만드는 시간이 필요했어요. 이렇게. 이 선이 삼십만 원인데요. 이 밑에 산 사람들은 올해 팔십육만 원까지 가는 걸 보면서 대박을 냈죠. 이런 거예요. 훌륭한 기업이 이 정도로 빠질 정도라면 대신 회사가 멀쩡해야 돼요. 막 잡주 이런 거 안 됩니다. 튼튼한 회사이고 쉽게 망할 회사가 아니라면 살 자리예요. 보통은. 그리고 미래 산업, 미래에 더 성장 가치가 있는 기업이라면 단기적으로 주가가 반토막이 났다면 살 자리입니다. 이 종목뿐만 아니라 삼성 에스디아이라는 이 대단한 이차전지 관련 기업들도요. 제가 예전에 추천드렸던 가격이 이때였어요. 십육 년도 겨울이었는데 그때 제가 이 종목을 본 이유가 이십만 원짜리가 이렇게 내려와서 칠만 원까지 깨진 다음에 간신히 십만 원대를 복구하고 있을 때 제가 봤어요.
이때 호재도 있었지만 기술적으로 이십만 원짜리가 이렇게 많이 빠졌다. 저는 그거를 포인트로 봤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 십만 원 미만에서 종목이 사 년 뒤에 오십만 원까지 올라왔죠. 이런 멀쩡한 기업. 삼성 에스디아이가 일시적으로 적자 나온다고 망합니까? 안 망하죠. 뭐 이런 엘지 이노텍 같은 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엘지 이노텍도요, 잘 나갈 때와 못 나갈 때 주가 변동이 상당히 큽니다. 얘도 여기 보시면 거의 십사만 원대 중반에서 못 나갈 때는 칠만 원대까지 밀리기도 합니다. 정확하게 오십 퍼센트죠? 오십삼 퍼센트 정도가 나오는데요. 그렇다면 절반 정도에서 기다린 사람들은 벌었을까 못 벌었을까? 대박이 났죠. 그죠? 대신 바닥을 다지는 기간이 있어요. 있지만 기다린 사람들은 그만큼 수익을 냈다는 거예요. 여기서도 십팔만 원대, 거의 십구만 원 선까지 있었죠? 그럼 절반 얼마입니까? 한 팔만 원 정도 나오죠? 이렇게. 거기도 기다린 사람은 어떻게 됐어요? 대박이 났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한 번 더 왔죠? 역시 대박이 났습니다. 우량한 기업들, 재무제표 보면 꾸준히 벌고 있는 우량한 기업들은 일시적으로 시장 상황이 나빠서 급락을 한다면, 특히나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손실이 아니라 절반 정도까지 급락이 나오는 반토막이 나오게 되면은 올라가는 경우들이 꽤 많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 저는 넷마블이나 이런 기업들도 물론 만약에 진짜 반토막이 난다면 십만 원까지 빠질 수도 있겠지만 그 정도는 아닐 거라고 생각은 해요. 하지만 이제 이런 종목들도 만약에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 이거는 뭐 탈탈 털어서라도 사야죠. 진짜 구멍난 빤스라도 팔아서 사야 된다는 말이 이제 그런 데서 나오는 거고요. 저는 지금 구간에서 머지않아 반등이 나올 거라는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리고 디피씨처럼 좀 과도한 하락이 있었던 종목들은 잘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당장은 아니지만 조만간 바닥이 나올 수 있고요. 키이스트. 키이스트는 이번에 올라간 것도 없고 빠지기만 했어요. 자, 이 종목도 개인들이 팔았죠. 기관 외국인들이 받았습니다. 자, 수급으로 봤을 때 그리고 위치로 봤을 때 기관 외국인들은 단기 저점이라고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도 저는 서서히 회복될 거라 보는데 실적이나 이런 부분들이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그래서 실적 발표 나오고 나서 적당히 올라가지 않을까. 최근에 움직임이 많이 없었던 종목이니만큼 또 재료 나오면 한 방에 갈 수 있기도 하죠. 이 종목은 조금 소외된 부분이 아닌가 싶었어요. 음, 시간 좀 걸릴 것 같고. 초록뱀의 경우는 조금 무섭습니다. 얘는 오늘 하루장에 비티에스 관련주 중에서 가장 많이 빠졌어요. 물론 십팔 퍼센트나 급락이 나왔는데요. 이거는 개인들이 좀 샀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어, 뭐 거래량이 많이 나온 것은 아니지만 과도하게 이렇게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저는 좀 더 추가 하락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음, 반등이 나온다면 뭔가 재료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나올 만한 재료가 뭐가 있을까요? 실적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보면은 일, 이 분기 적자 회사죠. 이 회사는 올해 잘못하면 적자 전환이 될 수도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비티에스에 대한 환상은 끝났어요. 이제 비티에스 매직은 끝났고 이제 현실로 돌아와야 되는데, 현실로 돌아오다 보니까 이제 다가오는 성적표가 좀 걱정이 됩니다. 올해 실적 발표가 나오고 나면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종목이 초록뱀 같은 종목이에요. 실적 못 나와도 됩니다. 일단 받아보는 게 중요하고요. 그 이후에 올라갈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엔터주들을 제가 다 전체적으로 봤는데 당장 사지 말라는 얘기만 제가 하고 있습니다. 상장 이전에는 팔라 그랬고 상장 이후에 사야 된다 그랬는데 당장은 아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대신 천천히 분할 매수 하시는 분들이라면 괜찮습니다. 나는 한 이십 번 정도 나눠 살 수 있어. 괜찮아요. 하지만 대부분의 우리 개미들이 한 방에 사버리기 때문에 사지 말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분할 매수는 유효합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엔터주는 어떻게 될 것인가? 비티에스만 놓고 본다고 하면 빌보드 일 등을 먹었기 때문에 더 이상 올라갈 데가 없습니다. 남은 거는 이제 내년에 있을 그래미 어워드밖에 없어요. 만약에 그것까지 정복을 한다 그러면 삼관왕을 먹게 되면 이제 우주 최강이 되는 거기 때문에, 아, 지구 최강이죠. 우주로 진출하지 않는 한 더 이상 갈 곳이 없습니다. 과거에 싸이가 이 등에서 머물렀기 때문에 아쉬웠지만 해버렸죠. 더 이상 갈 곳이 없어요. 그런데 케이팝은 여전히 성장 중이라는 걸 봐야 돼요. 그래서 낙폭과대와 저평가주는 보셔야 되고요. 지난번 제가 제시해드렸던 에스엠씨엔씨와 에프엔씨 엔터에 대해서 저는 아직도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현재 시장의 이슈는 아무래도 미국 대선에 대한 관련주들이 갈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글로벌 재료이기 때문에 그래서 미대선까지는 상대적으로 소외될 가능성이 크고요. 지금은 아시다시피 신재생에너지 관련주나 우리나라 그린뉴딜 정책주들 그런 것들이 잘 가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단 선거까지 남은 기간이 약 삼 주 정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요 시기만 잘 견디면 엔터주에도 좋은 구간이 나올 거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엔터주에 대해서 실적도 분명히 확인이 필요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이번에 실적이 대부분 안 좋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오히려 안 좋은 성적표가 나오고 나면 주가는 반등할 수 있어요. 지금 현재 주가가 빠지는 이유가 빅히트 때문도 있지만 다가올 실적이 부진할 것을 미리 우려해서 선반영되는 부분들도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치면서 우리 지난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께 제시해드렸었던 많은 종목들이 있었습니다. 한국파마라든지 또 현대약품 같은 종목들 엄청난 롤러코스터를 보였지만 수익이 난 부분들이 있었어요. 잘 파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광동제약 같은 종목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이번에 비티에스 관련한 지분을 갖고 있는 종목 중에서 유일하게 이 종목은 좀 많이 올라갔었죠. 창투사라는 벤처캐피탈이라는 호재들이 엮이다 보니까 역시 축하 말씀드리고요. 자, 다음번에 제가 엔터주를 보면서 좋은 바닥자리가 나오거나 추가 매수 자리가 되면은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릴 테니 그 전까지는 조금 추스리고 계시고 다른 종목들 거래하시면서 기다리셨다가 좋은 타이밍을 같이 한번 낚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가져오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